겨울이 오기 전에 핑크가시 자구를 따서 심어줘야 될 듯 해요. 그래야지 빨리 겨울 오기 전에 뿌리가 내릴 듯 해서요. 요 정도면은 겨울에, 겨울 전에 뿌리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자구가 이렇게 남았네요. 얘를 어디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되는데 화분이 적당한 게 있을래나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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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단 하루 정도 살짝 말고 다듬어서 꼬들하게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핑크 가시예요. 다음에 식재한 다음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